신실한 순례자들의 성지 이야기 랜선순례 시즌2 바울의 길, 오늘 두 분의 목사님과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야, 이 이고니온과 루스드라, 앞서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굉장히 비옥하고 여러 시대에 걸쳐서 참 탐내하는 땅이었다. 그렇다 보니 혹시 이 두 지역에 속한 루가오니아 지역이라고 부르죠. 이 지역에 그러면 여러 사람들이 혹시 섞여서 살진 않았나? 한 민족만 사는 게 아니라요. 그런 궁금증을 또 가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그 앞세대의 이야기는 뭐 제가 아까 서두에 좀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여러 세력들이 이곳을 차지했고 이곳을 또 중요하게 여겼고 뭐 농산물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렇게 여겼고, 조금 이제 우리가 후대 로마 시대쯤으로 로마가 이곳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자기 어떤 영향을 끼치고 이곳을 속주로 자기 영토로 삼고 뭐 이랬던 시점의 얘기를 좀 하자면, 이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한 네 가지 정도의 세력이 있어요.
음, 음,
이제 하나는 갈라디아 사람들.
음,
갈라디아라고 불리는 이 사람들이 이쪽 지역을 한번 좀 차지를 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폰투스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어요.
음,
그 위쪽에.
음,
그래서 이 폰투스는 나중에 폼페이우스나 뭐 카이사르나 이런 사람들도 다 그 나라랑 전쟁을 하죠. 그래서 북쪽에 주로 갈라디아, 그다음에 폰투스 세력들이 이 루가오니아를 좀 차지하려고 했고, 남쪽에 밤빌리아나 길리기아나 뭐 이런 지역은 고대로부터 아주 유명한 해적들의 왕국이었고 도시였고, 그다음에 워낙에 우리가 루가오니아 사람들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왔는지는 좀 분명하진 않아요.
음, 음, 음,
뭐 루가오니아라는 말 자체를 치면 루카 말을 쓰는 사람들이라는 뜻인데, 이게 루카 말이 어디 말이냐면 성경의 루기아, 그러니까 리키아죠, 리키아.
음,
성경에 루기아라고 나오는 그 밤빌리아 옆에 그쪽의 사람들의 말인데 정확하게 민족적으로 서로 통하진 않는다 그래요. 주전 한 3세기경에 알렉산더가 또 스치고 지나가신 곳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헬라 사람들이 또 많이 정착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여기 또 많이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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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여기에도 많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로마 사람들이 들어왔고,
이고니온은요, 이 바울의 1, 2, 3차 여행 모든 이 여행에서 등장을 합니다. 혹시 이 1, 2, 3차 여행에 등장한 이고니온, 그 이야기를 혹시 목사님 간략하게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1차 전도여행 비시디아 안디옥 갔다가 쫓겨나죠. 그래서 이고니온에 와서 열심히 설교하는데 또 쫓겨나죠. 그래서 루스드라로 갔다가 더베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가는 그 와중에 있었던, 여정에 있었던 이 도시들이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이고니온과 루스드라고, 그러니까 루가오니아 지방에 있는 도시들이고, 2차 전도여행 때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 회의 참석하시고 거기서 편지 받아가지고 수리아와 길리기아 일대에 가서 이방인들도 교회 다녀도 된대요, 뭐 이런 얘기 <laughs> 좀 하고 다니시고, 그 다음에 길리기아 관문 넘어서 갑바도키아 거쳐서 여기 루스드라와, 그러니까 갈라디아 지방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으로 와서 거기 지역을 좀 굳건하게 하고 거기에서 디모데님 만나시고 그리고 픽업 하셔가지고 <laughs> 픽업하셔서 데리고 이제 전도여행 앞으로 평생 전도여행의 동반자 하고, 3차 전도여행도 18장에 보시면 여기 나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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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갈라디아와 브루기아로 다녀갔다.
음.
아주 한마디로 간단하게 표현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바울은 항상 여기를 거쳐가요.
1차 선교 여행에서의 루스드라. 거기는 좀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사건이 좀 나타납니다. 혹시 그 사건 목사님 잠깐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 사도행전 15장에 보시면 바울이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 거쳐서 거기서 좀 쫓겨나죠. 쫓겨나서 이제 루스드라로 건너온 거죠. 술탄 산맥을 아마 끼고 이렇게 넘어왔을 것 같은데 이고니온에 와서 거기서 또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도 좀 신통치 않았죠. 그래서 이제 다시 나와서 루스드라로 가죠. 그래서 가서 루스드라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쳐요. 그 루스드라 사람들이 이제 여기 지켜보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신들같이 보이는 거예요.
음.
이 루스드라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그래서 바나바한테는 당신이 혹시 제우스 신 아니냐, 그 다음에 바울한테는 당신이 헤르메스 신이 아니냐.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바울과 바나바를 앞에다 두고 하얀 소 막 갖다가 막 이렇게 제물로 바치고 막 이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아니요, 우리도 당신들과 똑같은 인간이요.
음.
우리는 당신들에게 제우스 신을 전하려고 온 게 아니라, 제우스 신을 통해서 복을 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들을 특별히 생각하셔서 당신들에게 하나님을 통해서 복을 주기 위해서 온 것이요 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일들이 여기 있었죠.
음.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한번 예수님의 제자들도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런 뭐 신으로 막 추앙하고자 하는 모습이 없었는데 여기서는 이 특별한 이 사람들의 반응이 나타난단 말이죠.
맞아요. 네.
이런 사건들이 혹시 뭐 그 지역의 특징이 있어서 그런가요? 아니면 뭔가 그들의 신관이 뭔가 다른 게 있었나요?
그 FF 브루스 같은 사람들의 연구서를, 초대교회에 대한 역사의 연구서를 보면 이 루스드라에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이 이 루스드라를 방문했는데 이 동네 사람들이 그때는 이 인간의 모습을 하고 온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을 말하자면 배척했는데 이 빌레몬 부부가 이 두 신을 잘 영접해서 대접을 잘했더니 축복을 받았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 루스드라 사람들이 항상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는 거지. 마치 유대인들이 메시아 오시기를 늘 기다리는 것처럼 항상 그래서 언젠간 우리에게 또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이 오면 우리가 잘 대접해서 우리가 복을 누리리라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니 갑자기 바울과 바나바가 나타나서 아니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치니까 아, 저 사람이 혹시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이 신 대접을 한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앞서 또 잠깐 정리된 내용을 들었을 때 이고니온은 뭔가 맞고 쫓겨나고 <laughs> 맞고 쫓겨나고 이런 게 좀 많았다면 루스드라는 1차 여행에서 지금 약간 신의 대접을 받는 사건이 있었는데 또 2차 선교 여행에서 아주 중요한 또 사실 사건이 일어납니다.
거기에 이제 디모데가 이렇게 있었던 거죠. 근데 디모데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여러분 좀 생각을 해보실 때 디모데 집안을 딱 이렇게 놓고 보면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해서 유대인이라고 해서 굉장히 경건하고 유대인이라고 해서 굉장히 뭐 이렇게 구별되고 뭐 이렇다 이렇게 보기는 사실은 어려운 모습들이 사실은 이 디모데 집에서도 우리가 좀 발견할 수 있는 그것이 이 이방 땅에서 살아가는 유대인들의 삶의 현실인데, 그러니까 조이스와 유니게, 그러니까 할머니 조이스가 유니게를 자기 딸을 말하자면 이 헬라 사람한테 시집 보낸 거예요. 그래서 다문화 가정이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거기서 태어난 게 디모데입니다.
예, 그러니까 2차 선교 여행에서 우리 디모데를 이제 만나게 되고 그를 이제 동역자로 아까 표현했던 픽업을 해서 우리 이제 가게 되는데 디모데가 이 바울의 이 선교에 동행하게 된 것, 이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 동행하게 된 계기 아니면 동행을 하기로 결정한 바울의 마음, 이게 뭐가 좀 특별한 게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고 아버지는 헬라인이다. 그 다음에 2절에 보시면 이 친구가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형제라고 하는 게 예를 들면 헬라 공동체거나 아니면 유대인 공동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교회, 그러니까 바울이 이미 세워놓은 교회 안에서 저 참 괜찮은 친구인데 말이야 라고 하는 얘기를 좀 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이 친구가 괜찮으니까 이 친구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할례를 행하고 이 친구를 데리고 이제 2차 전도여행, 뭐 제가 보기엔 앞으로 평생에 걸쳐서 바울이 감옥 가 있을 때조차도 늘 찾는 어떤 인생의 동반자가 동역자로 세워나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했죠, 뭐.
1차 전도 여행 때 아마도 눈여겨봤을 것 같아요. 이 디모데를 눈여겨봤을 것 같고요.
그랬을 것 같아요.
이제 2차 전도 여행 때 실라와 함께 이곳에 들렸을 때는 아예 작정하고 할례도 행해 주면서 그를 좀 세워주는 역할도 이 바울이 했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그러면서 이 믿음으로 얻은 아들처럼 이 디모데를 대하지 않았는가.
제가 어떤 그 논문을 하나 봤어요. 디모데는 누구인가 뭐 이런 논문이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이 논문 발표자가 뭐라고 써놨냐면 그 맘제르.
맘제르요. 네.
히브리어입니다. 맘제르.
<laughs> 네, 맘제르.
히브리어.
맘제르. 맘제르가 무슨 뜻이냐면 후레자식이라는 뜻이에요.
네. 고대에 그런 <laughs> 번역이 없었을 것 같긴 한데 맘제르.
하여튼 뭐 우리 요즘으로 얘기하자면 후레자식이에요.
<laughs> 네.
후레자식. 유대인식으로 얘기하면 제가 보기에는 뭐 조상이 불분명하다든지 뭐 어떤 그 어떤 그러니까 이제 유대인이긴 한데 좀 뭔가 좀 부족하고 문제가 있는.
음, 음, 음,
저는 그게 굉장히 이 디모데의 정황을 정말 잘 살핀 거다라고 봐요.
음,
왜냐하면 헬라인으로 살기도 그렇고 유대인으로 살기도 그런.
음, 음,
물론 유대인들의 법에는, 유대인들의 어떤 관습법에는 엄마가 유대인이면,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엄마가 유대인이면 아들, 자식도 유대인으로 인정을 받아요.
음,
근데 여러분 한 가지 흥미로운 건 뭐냐면 이 디모데가 그 나이 먹도록 할례를 못 받았다는 거죠. 보통 태어나서 며칠 만에 할례를 받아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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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왜 그랬겠어요? 아버지가 헬라인이니까.
음,
어머니하고 할머니 밑에서 잘 컸는데 얘가 그래서 참 심성 좋게 잘 컸는데 어떤 민족적이거나 사회적인 정체성은 어디에다가 둘 수도 없는, 할례 받지 못했으니까 당연히 그 어디 회당 감이 못 들어갔겠죠.
음, 음. 그렇죠.
그렇다고 아버지도 안 계신데 아빠도 안 계신데 헬라인들 공동체 사이로 가서 있을 수도 없고.
그러면 바울이 단순히 뭐 짐을 들어줘 이 정도가 아니라 이렇게 할례도 행해주고 그를 동역자로 불러준 건 뭔가 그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해줬다.
그렇죠.
결국에는 바울은 이 될성 부른 나무 딱 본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자기 어떤 앞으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정말 이 친구가 좋겠다, 필요하겠다. 그래서 디도와 쌍두마차를 이루는
음,
좋은 제자로 세우는데, 당장 이제 보니까 애가 아주 그 싹은 좋은데 보니까 애가 이제 혼란스러운 거죠, 보니까.
음, 음,
그래서 바울이 제가 볼 때는 이 성경이 바울이 데려다가 할례를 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볼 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를 후견인이 돼준 거죠.
음, 음, 후견인. 네.
저는 이게 굉장히 대단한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말하자면 이때까지만 해도 어디를 가나 바리새인, 그 다음에 어떤 바리새파에서 훈련받고 교육받은 어떤 랍비라는 표현은 아직은 이때까지는 없었겠지만 그래도 선생으로서의 어떤 취급도 받았고 대접도 받았을 테니까, 그 다음에 바리새인으로서의 어떤 복장 표시 같은 것도 좀 하고 다녔을 테니까 어딜 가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함부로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바울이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해주고 하니까 뭐 아들처럼 삼아버렸으니까 놀라운 얘기인 거죠.
음, 음.
디모데 스스로한테도 이제 정말 이제까지는 근본 없는 자식이었는데 이제 바울이라는 근본이 생긴 거잖아요.
음. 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사실은.
예, 맞습니다. 바울이 이 디모데와 함께 동역하기로 한 건 정말 거의 그의 인생의 전환점을 준 아주 중요한 사실 부름인 것 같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느낌처럼 말이죠. 그래서 바울의 길에서 이 디모데는 그 이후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들을 저희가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목사님께서는 어떤 묵상의 포인트를 나눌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14장의 그 22절, 23절의 말씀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바울이 더베까지 갔다가 다시 이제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그 다음에 비시디 안디옥 거쳐서 버가로 넘어와서 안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이제 다시 돌아가는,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그 이야기의 중간에 나와 있는 표현인데 이런 표현이 돼 있어요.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했다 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해서 금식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저는 이 두 절에서 바울이 도대체 이 비시디 안디옥과 이 갈라디아 지역에서 얼마나 머물러 있었길래 이 정도까지의 뒷수습을 할 만큼의 어떤 셋업을 다 했느냐라고 하는 게 저는 굉장히 놀랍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제가 여기서 관심을 갖는 게 뭐냐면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라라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저는 여기 이 사도행전 15장 22절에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라고 하는 이 표현이 갈라디아서 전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갈라디아 땅 자체가 우리가 조금 전에 얘기 나눈 것처럼 변방의 약간의 그 무질서함, 복잡스러움, 또 막 혼란스러움 뭐 이런 것들이 깃들어 있는 그 땅 한복판에서 바울은 정말 정예병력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거기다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장로들까지 다 세우고, 아유 대단하지 않아요?
음, 음,
장로들까지 다 세우고 장로 피택 다 하고 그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너네가 내가 떠나고 나면 이 사람이 저 사람이 와서 야 너네 신앙생활에 야 우리 따라 우리랑 같이 이런 거 해.
음,
막 그 유대인 회당 사람들이 와서 야 이제 율법을 잘 지켜야지 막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런 일을 할 텐데, 그때 바울이 뭐라고 그랬냐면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음, 음,
저는 참 의미가 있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바울의 이 갈라디아, 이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서의 사역, 이것이 얼마나 위대한 사역인가.
그게 어떤 사역의 첫발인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고니온과 루스드라 이곳에서 바울의 길, 그의 발자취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았고, 또 이렇게 함께 묵상으로 저희가 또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장소임을 저희가 알게 됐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함께 순례해 주신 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이어지는 바울의 길에서 여러분과 함께 또 순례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